예, 안녕하세요. 세뇌탈출입니다. 요즘 뭐 동아일보 같은 경우 이제 이란을 보도하는 태도를 보면 거의 알자지라 내지는 헤즈볼라와 같은 겁니다. 알자지라는 아시다시피 그 아랍에서 발행되는 신문으로서 반미적 성향이 굉장히 강하고요. 헤즈볼라는 이란이 뒤를 봐주는 아주 살벌한 테러 단체죠. 그래서 동아의 보도 태도를 보면 거의 동자지라 혹은 동즈볼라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동아의 카이로 특파원, 그다음에 워싱턴 특파원 이런 사람들이 쓰는 소리를 보면 기본적으로 어떤 관점이냐면은 이란 문제에 대해서 트럼프가 공격할 수도 없고 공격하지 않을 수도 없다. 그 다음에 뭐 공격해 봐야 그 이란의 그런 막강한 군사력과 기타 등등 뭐 미사일 이런 것 때문에 실제로는 다른 아랍 국가들이 이란에 뭐 상대가 안 된다 뭐 이런 소리들을 써요. 거의 제가 보기에는 뇌내망상 내지는 이제 말하자면 빠딱한 관점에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건데, 그런 빠딱한 관점이 이제 도가 지나쳐서 알자지라급 혹은 헤즈볼라급이 됐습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란은 본보기로 쥐어터집니다. 쥐어터지는 방식은 경제 제재가 한쪽으로 깔리고 다른 한쪽으로는 육상 군사 진입 없는 미사일과 대규모 공습에 의해서 쥐어터질 겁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우선 중동 자체로 보면 오늘 그 폼페오가 말했듯이 이란의 이번 그 사우디 정유시설 공격은 일종의 전쟁 행위입니다. 이런 행위를 당하고 사우디아라비아가 가만히 있으면은 이건 사우디아라비아가 완전히 자기 존재 이유를 상실하는 그런 급의 문제가 됩니다. 아시다시피 사우디아라비아의 군사력은 막강합니다. 인구도 큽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과 사우디가 주축이 되고 그리고 다른 동맹들이 참여하는 그런 대규모 공습에 의해서 이란을 아마 박살을 낼 겁니다. 그게 중동 자체의 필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보면 북한과 중국에 대한 본보기입니다. 너희 봐. 15분 만에 방공망, 미사일망, 그 다음에 저기 비행장, 그리고 그 뭐 핵시설 이거 다 작살나는 거 봤잖아. 너희 정신 안 차릴래?
그러한 본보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동화같이 마치 무슨 트럼프가 큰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이란을 패지도 못하고 못 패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고, 실제로 팬다 그랬을 때는 이란이 막강한 군사력으로 효과적으로 저항할 수 있다, 뭐 이런 관점을 <laughs> 가지고 쓰는 거는 거의 제가 보면은 좋게 말해줘서 알자지라 헤즈볼라급이고요. 나쁘게 말해서 평양신문입니다. 동아는 폐업을 하시고 본사를 평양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워낙 급해서 이란 문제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지만 사실 오늘 메인 주제는 이 시국 교수 선언문이 이제 오늘 오전에 3,400명으로 마감이 됐죠. 그래서 발표가 됐는데 이게 이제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선언문이었습니다. 17일 오후 5시, 그저께 오후 5시에 서명자가 246개 대학 2,000명을 돌파하게 되자 인터넷 폭도의 사이버 공격이 있었죠. 그래서 뭐 교수 이름 전대갈, 소속 학교, 땅크대학교 뭐 이런 식으로 쓰레기 가짜 서명이 수천 건이 몰려들면서 한때 시스템이 해롱거리기도 했습니다. 이 시국 교수 이제 선언문을 추진한 단체는 그 사회정의를 바라는 교수 모임인데, 사실은 이제 단체라기보다 이번 일을 위해서 급박하게 만들어진 그냥 느슨한 네트워크예요. 연락기구예요. 그래서 이 사이트 자체도 많이 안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게 막 블로그에다가 만들었을 거예요. 그 사이트도 안 알려지고 교수들도 이거를 어디 가서 서명해야 되는지 몰라서 우왕좌왕하고 그 사이트, 서명 사이트를 알아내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해서 이제 물어 물어 서명을 한 사람들이 무려 3,400명이나 됐습니다. 이게 굉장히 유의미한 게 이 자유민주주의적 그런 서명의 교수들이 이렇게 수백 명 이상 자발적으로 서명하는 일이 거의 없어요. 교수들 서명에. 근데 이제 말하자면 민심이 끌어넘치고 있는 거예요. 민심이 끌어넘치고 있는 거라서 이 교수들이 이런 선언문에 3,400명이나 이렇게 선언했다는 거는 무지하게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서 좀 아쉬운 점이 있죠. 이 아쉬운 점은 뭐냐면 우리 사회 지식층의 문제에 대한 참여가 없다는 게 아쉽습니다. 선언문의 내용을 보면 이제 문재인에 대한 비난, 그리고 조국에 대한 비판, 이런 것이 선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근데 실제로 너무나 잘 아시지만 우리나라 교수사회 또 지식층 사회라는 게 엄청나게 문제가 많죠. 꼭 이번 조국 문제가 아니더라도 심지어 말하자면은 이런 지식층 전반의 문제가 쌓이고 쌓여서 거기서 피어난 악의 꽃이 조국입니다.
따라서 이 선언문이 저는 좀 더 참회에 이렇게 바탕을 뒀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문장이 이런 식으로 흐르는 거죠. 이번에 그 조국 사태를 바라보는 우리 교수들의 마음은 참담하기 짝이 없다. 그리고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들의 비틀린 자화상 아닌가 그런 생각마저 든다. 우리들이 진실과 거짓의 문제, 인간 존엄과 자유의 문제, 이런 것에 대해서 그동안 지극히 비겁하게 처신을 해왔고, 그리고 우리들이 대학사회에서 공정치 못한 행위들을 광범위하게 범해왔기 때문에 드디어는 조국과 같은 이런 흉측한 케이스까지 발생한 것 아닌가, 이러한 참회가 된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조국을 깊게 연민하며 이렇게 불쌍한 처지에 있는 조국이 뭐 어려운 법무장관 같은 그런 자리에 받을 일이 아니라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빨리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죄가 있으면 제발로 사법기관에 가고 구치소로 들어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한다. 뭐 이렇게 흘러야 되거든요, 말하자면. 근데 이게 그냥 문재인 비판, 조국 비판, 그리고 우리 교수사회는 멀쩡하고 뭐 이런 게 돼버리면 이제 좀 감동력이 약하고 또 실제적으로도 좀 그렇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지식층이 이 악덕과 미덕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대한민국 지식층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악덕과 미덕에 대한 개념, 그리고 선과 악에 대한 개념, 그리고 시와 비, 옳고 그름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진실과 거짓에 대한 개념, 이런 게 있었더라면 지금 대한민국 정치 이렇게 안 망가집니다. 지금 대한민국 지식층은요, 이 성리학 탈레반 사대부, 이게 송시열이죠. 이 성리학 탈레반 사대부에도 못 미치는 아전근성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아주 작은 이익을 위해 조잡한 폐악질을 일삼는 거죠. 이게 조국 케이스에서 그냥 드러나잖아요. 지 딸 그 좀 뭐 좀 보내보려고, 그 조국이 본인이 했는지 부인이 했는지 몰라도, 혹은 조국이 알았는지 몰랐는지 몰라도 아무튼 간에 논문이 막 이상하게 뭐 제1저자로 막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그 엄마라는 사람이 그 국가 프로젝트로 연구 프로젝트를 등록을 하고 거기에 자기 딸을 이름을 얹어서 남보다 많은 월급을 160만 원씩 주고, 그리고 그 월급이 뭐 객관적으로 보자면 딸 주머니에 안 들어갔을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보통은 전부 그 온라인 송금을 하는데 이걸 현금 인출을 해갔다고요. 그럼 객관적으로 보자면 무슨 의심이 드냐면 엄마가 딸을 국가 프로젝트에 가라로 등록을 해놓고 월 160만 원씩 딸 모르게 지가 in my pocket 한 것 아닌가라는 의심까지 들 정도로 전반적 스토리가 너무 지저분하다고. 이 지저분하다는 게 뭐냐면 작은 이익을 위해서 아주 조잡한 폐악질을 범하는 이게 아전이죠. 이 대학 교수들이 이게 심해요. 조교 막 부리고 그다음에 연구 결과 가로채고. 요번에도 보면 이제 그 자기 그 단국대 장교수 같은 경우 그걸 진짜로 뼈 빠지게 연구한 사람은 2저자, 3저자로 밀어버리고 자기 지인의 딸인 고등학생을 1저자로 끌어올리잖아요. 그 다음에 자료 깔고 타고. 이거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가 제가 본 걸로는 그 원로 세대 중에 우남 이승만 연구를 아주 성실하게 한다. 그래가지고 여기저기서 칭송을 받았던 어떤 할아버지 교수가 있어요. 할아버지 학자가 있어요. 이 사람이 그 우남 어떤 연구기관의 그 책임자로 있었을 때 거기 그 연구기관에 그 저기 뭐야 우남의 그 이제 그 예를 들어서 그 영어로 이렇게 군데군데 가끔씩 기록해 놓은 일기 아닌 일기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logbook이라 그러는 건데 왜 일기 아니다라고 하는 이유는 우남이 중요한 건 거기 하나도 기록을 안 했어요. 우남은 이 그 일제의 간첩 내지 일제에 포섭된 미국인이 자기의 자료를 훔칠 것이다라는 그런 경계심 속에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중요한 일들은 거기에 기록을 안 해요. 아주 사적인 일만 가끔씩 기록해요. 그것도 뭐 어떨 때는 한 줄 써놓고 또 몇 달 지나서 한 줄 써놓고. 아무튼 이 logbook이라는 조그만 그 자료집이 있는데 이거를 깔고 올라타서 못 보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 그래서 logbook이 공개된 지가 얼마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아마 영어를 좀 못하셨겠지, 그 할아버지 학자가. 영어 했었으면 얼른 다 통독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뭔가를 얼른 저기 뭐야 자기 연구 논문 하나 쓸 수 있었는데 이거 영어 다 해독하기 어렵고 왜냐면 군데군데 써 있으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가 잘 안 와닿는다고요. 그 당시 영어의 문제, 단순히 언어의 문제가 아니라 그 당시에 미국과 유럽의 역사를 알아야 돼요. 상황을. 해독이 안 되니까 그냥 깔고 올라탄 거라고, 양반이. 한 10여 년 가까이로. 이런 자료 깔고 타기도 많아요. 물론 자료 깔고 타기 중에 예를 들어서 뭐 경영학자인데 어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 사람이 그 뭐 이마트 유통그룹, 신세계 유통그룹의 정 회장네랑 굉장히 가까운 사이여서 신세계 유통그룹에서 가지고 있는 그 데이터를 자기가 획득했다. 이러면 그건 자기가 획득한 데이터니까 깔고 타고 위세를 부려도 누가 불평을 안 해. 아, 근데 우남의 자료를 왜 깔고 타냐고요.
이런 거 굉장히 많아요, 대한민국에. 그 다음에 이제 정치권에 줄 서가지고 오늘 A라는 사람한테 줄 섰을 때는 이 말하다가 다음 달에 B라는 사람한테 줄 섰을 때는 저 말하고 그 다음 달에 C라는 사람한테 줄 섰을 때는 또 다른 말하고 이 말이 계속 바뀌잖아. 대표적인 게 저기 김근식 씨 아니에요? 김근식 북한학자. 이 사람 저기 그 어디야 저기 그 노무현 정부 때 또 이명박 정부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살벌한 친북 성향이었죠. 그러다가 세상 바뀌는 것 같고 계속해서 뭐 공천 신청했는데 공천 잘 안 되고 계속 물 먹고 이러니까 요새 살살 이제 이쪽으로 방향을 돌았어요. 아니 난 그런 분은 계속해서 친북 열심히 하시라고 권하고 싶어. 평생 친북 하셨는데 평생 김일성 영생교 옹호하셨는데 이제 늙음하게 가던 대로 가셔야지. 그래서 이게 입장과 말 바꾸기가 그러면은 아예 입장을 바꾸려면 disowning, 영어로 말하면 disowning을 정확히 해줘야죠. 나 옛날에 이러이러이러한 생각에서 이러이러한 주장을 했는데 이젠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다. 의절, 과거의 자기의 언행과의 의절이 있어야 된다고. 그거 없이 살짝 말만 바꿔놓고 이게 무슨 지식층이냐고. 이건 아전이야, 아전. 그 다음에 최근에 그 부산대에서 어떤 교수님이 학장이에요. 이영훈 교수의 반일 종족주의에 대한 그 세미나에 가서 한 말씀 하셨다고 뭐 그렇게 과격한 소리 한 것도 아니에요. 그랬더니 부산대 교수들이 팔 걷고 나서 가지고 친일파라고 해서 이걸 뭐 저기 뭐야 그 여러 가지 그 아주 모욕적인 교수들의 동료 교수들에 의해서 모욕적인 명령, 뭐 근신해라 조심해라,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지식인 보고 근신해라 조심해라. 그리고 심지어는 저거까지 결정하려고 그러다가 안 했죠. 저기 뭐야 그 처벌, 징계. 교수들이 동료 교수에 대해서 떼를 지어가지고 인민재판을 한다고. 이런 게 지금 한둘이 아니에요. 대한민국 교수사회에. 굉장히 뭐라고 말씀드릴까? 이게 지식층 맞아? 이거 아전나부랭이 아니야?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미덕은 없고 악덕만 하는 먹물들입니다. 그게 참 우리가 앞으로 이 자유시민이 많이 고민해 봐야 될 지점이에요. 왜냐? 지식층이 건강하고 훌륭한 컨텐츠와 사상을 잘 만들어내고 이러면 우리가 참 뒤가 든든해서 싸울 수가 있어요. 교수들이 그렇게 해주고 언론이 그렇게 해주고 법조가 그렇게 해주고 국회의원이 그렇게 해주고 그럼 우리 자유시민이 든든하게 나갈 수가 있는데 이 뒤가 그냥 언제 어디서 칼날이 와서 꼽힐지 모르는 거예요, 이거.
이 상태가 제가 보기엔 우리가 잘 싸워도 한 5년, 10년 갑니다. 이게. 그래서 저는 가끔 이런 민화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저기 보세요. 저 비굴하게 줄 서가지고 왼쪽 그림의 오른쪽 사람. 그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날이 이렇게 하면 됩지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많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요. 이러고서 이제 원님을 꼬시는 거 아니요. 아전이. 저기 사람 엎어놓고 볼기 치는 거 보세요. 옆에서 킬킬거리면서 보면서 요놈이 안 갖다 바쳤단 말이야. 매우 쳐라. 요놈 고약한 놈이로다. 매우 쳐라. 저 볼기를 오리지널로 때리면요, 골반이 으스러져 가지고 죽잖아요. 풀려난 다음에. 오리지널로 때리면 골반이 으스러져서 죽어요. 그 대신에 또 물볼기라는 게 있거든. 우남 이승만도 물볼기 맞고 살아나왔죠. 마지막에 풀어줄 때 고종이 물볼기 치고서 풀어줬어요. 물볼기는 갖다 톡, 톡 이거예요. 그러면 아전한테 갖다 바치면 그거 살살 쳐라. 그거 살살 쳐라. 그래서 오죽하면 속담이 이런 속담이 있어요. 아전이 고개를 모루 꼬우면, 모루 꼰다는 건 이렇게 고개를 옆으로 돌리고 모른 척하면 골로 간다. 되는 일이 없다. 그런 속담이 있을 정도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 지식층, 교수 사회까지 포함해서 그게 아주 만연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주 만연돼 있다. 그래서 요번에 우리 교수 사회가 어렵게 이 조국 비판하고 문재인 비판하는 시국선언에 무려 3,000분이나 서명을 하셨으니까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바로 교수사회를 비롯한 지식층 전체의 이 문란한 아전근성, 이 문란한 상태, 진실 존중도 없고 거짓 구별도 안 하고 옳고 그름도 안 따지고 그때그때 이익에 맞춰서 줄 서고 그리고 조교나 이런 거 막 부려먹고 연구 결과 가로채고 데이터 자료 깔고 올라타고 이런 것에 대해서 좀 통렬한 자기 비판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대목에서 한번 우리가 좀 이 지식층의 그 진실 존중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진실 존중을 이제 지식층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직업윤리라고 불러요. 왜 그러냐면 지식층은 이게 전문 지식에 바탕한 전문 직업을 갖고 있잖아요. 의사, 뭐 변호사, 회계사.
뭐 그다음에 공무원들도 각 그 자기 분야별로 전문 지식을 갖고 있다고요. 그리고 그 전문 지식에 바탕한 작업을 하고 있다고요. 따라서 이 먹물들이, 이 전문가들이 이를 틀어버리면은 사회가 그냥 아주 아작이 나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지식층의 직업윤리라는 게 무지하게 중요한 거라고요. 그중에 한 파트가 분명히 교수라고. 이 교수의 직업윤리, 교수의 진실 존중이 얼마나 타락해 있으면 조국과 같은 사건이 터지냐 이거지. 그 조국이나 조국 부인 혼자서 저지른 일이 아니잖아요. 옆에서 다 알면서 거들어주거나 협조했으니까, 그리고 그런 분위기가 만연해 있으니까 그런 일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여기에 대한 참회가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직업윤리가 이러한 우리 현대문명을 살아가는 이런 사회에서는 직업윤리가 확립돼 있냐 아니냐에 의해서 한 사회가 정상 운영되냐 마느냐가 결정됩니다. IMF 얘기를 좀 해보죠. 우리가 IMF 때 신문을 도배했던 단어 중에 하나가 moral hazard입니다. 그 단어를 제일 많이 퍼뜨렸던 신문이 매일경제신문입니다. 매일경제신문이 moral hazard라는 단어를 퍼뜨렸던 만큼 그렇게 기자들이 직업윤리에 충실했더라면 지금 매일경제가 저런 신문이 안 됐겠죠. 지금 완전 깡패 신문 아니에요. 매일 거짓말 자아내고 거의 동아일보급, 조중동급보다 더 지독한 거짓말 쉽게 자아내고. IMF 때 지식층들 저게 완전히 타락해 있으니까 저 일이 벌어진 거거든요. 기업 임원, 대통령, 정치인, 전문금융인, 회계사. 제가 하나하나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기업 임원하고 회계사하고 전문금가 짜가지고 분식회계를 한 거 아니에요. 왜냐? 분식회계를 해야 금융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전문금융인이 끼어드는 거죠. 저기 대통령 왜 끼어들었냐? 그때 대통령 YS죠. YS가 머리에 이상한 개념을 가졌어요. 10,000달러, 10,000달러, 그 다음에 OECD 가입국. 그것을 자기의 업적이고 자기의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환율이 정상적으로 조정되도록 둬야 되는데, 즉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환율이 오르도록 내버려 뒀어야 되는데, 10,000달러, 국민소득 10,000달러 지키려고 원화 가치를 인위적으로 올렸다고요. 환율을 인위적으로 낮춰놨다고요. 그러면 수입이 늘어나죠.
그게 계속 반복이 되면 저게 뭐야 뭐죠? 저게 쌓이게 되죠. 수입이 늘어나가지고 저게 쌓이는 거죠. 저게 뭐야. 그 외환수지 위기가 오는 거죠. 정치인이요? 더 황당하죠. 여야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야당 정치인 당시의 DJ입니다. 대통령 선거 앞두고 얼마나 사람 애먹였는지 모릅니다. 기아 자동차가 부도가 나서 관리 상태에 가서 이게 점점 더 번지는데 지금 부도가 막 그 자동차 회사라는 거는 이게 저게 많잖아요. 관련 기업들이 점점 더 번지는데 이거를 국민의 자동차 회사로 만들어야 된다고 하고 국민의 자동차 회사로 만들어야 된다 그러고 현대나 삼성 양쪽의 인수를 다 방해를 했다고요. DJ가 이끄는 야당이. 그래서 기아자동차 노조도 같이 반대하고 현대가 인수하면 독점이 돼서 반대하고 삼성이 인수하면 문어발이 돼서 반대하고. 그 IMF가 오기 전에 기아자동차 부도와 그 부도에 의한 2차 부도 경기 침체, 그 경기 침체가 아니라 그 금융혼란 이것의 주요 범인은 DJ예요. 그렇게 몰아갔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막판에 구원투수로 들어간 게 저 사진에 있는 저 강경식 아저씨인데, 저 양반인데, 강경식 씨인데. 저 양반이 어떤 사람이냐면 그 저기 어디예요? 그 우리가 이제 아웅산에서 그 숨진 흔히 말해지는 전두환 대통령의 경제 과외 선생이라고 불리는 김재익의 사수예요. 저 양반이 저기 뭐야 그 경제기획원의 과장 시절이었을 때, 그때가 이제 1979년 초인데 박정희 대통령이 그 1월 달에 불러가지고 시장 중심 경제 정책으로 바꿔야 됩니다라는 저 팀의, 저 강경식 팀의 보고를 채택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저 강경식 등을, 강경식 김재익 등을 코리아나 호텔인가 어딘가 방 잡아서 집어넣고 시장 중심 정책으로 전환하는, 국가가 관치금융하고 국가가 외환 나눠주는, 외환 수요는 많은데 그 환율은 정해놓고 국가가 그걸 나눠주는 그 방식을 탈피해야 됩니다 라고 보고를 한, 그걸 받아들였다고 박 대통령이. 그래서 저 강경식 팀을 여기 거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들어낸 게 안정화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표현하면 관치 경제에서 시장 중심 경제로 옮겨가는 그 blueprint를 그렸고, 그 blueprint가 나중에 전두환 대통령에 의해서 완전히 100% 지켜짐으로써 한국 경제가 날아오른 거라고요. 86년경에.
그러니까 굉장히 그 머리가 좋고 충직한 경제기획원 엘리트 관료 출신들이거든요. 저 인맥이, 저 강경식 사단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이 경제기획원과 재무부는 원래 원수지간이에요. 그래서 경제기획원은 본가니까 따라올 테니까 그냥 아무 신경 안 쓰고, 청와대의 전두환 대통령은 저기가 맞고, 저기 누구야, 저 김재익이 맞고, 강경식은 재무장관을 가죠. 비서실장이랑. 그래서 재무부를 장악해서 재무부 쪽이 섣부른 짓 못하게 딱 컨트롤하는 거래요. 옛날에 공무원 사회에서요, 경제기획원 출신이 재무부 장관 가는 건 무지하게 금기시되던 일이에요. 재무부 쪽에서 안 받아들였다고요. 이 공무원들이. 우리 회사 출신 아닌데 왜 와서 우리 회사 장관하냐 이거지. 서로 으르렁거리는 사이인데 경제기획원과 재무부는. 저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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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지막 판에 이제 그 저기 어디야. 저거 터지기, IMF 터지기 얼마 전에 저 사람이 왔는데 저 양반이 강경식 씨가 이제 그 IMF랑 논의를 해서 금융개혁을 하면 IMF에서 구제금융을 주기로 그 패키지를 만든 거예요. 그럼 금융개혁이라는 게 입법 아니야. 그때 그게 당 이름이 뭔가 신한국당인가 그렇게 될 거예요. 당 이름이. 그래 이제 그 당시 여권 신한국당이 그때 다수예요. 그 당연히 통과를 해야지. 그래 통과를 해야지. 그걸 누가 안 통과시켰냐면 이회창과 이회창, 그때 대통령 후보 나오죠. 이회창과 그 법사위 그때 위원장인가 뭔가 한 최병렬이에요. 강경한 보수 원로로 그 떠받들여졌던 그 최병렬, 그 7인회의 최병렬. 제가 그래서 구역질이 났다고. 마지막 범인은 이회창 최병렬입니다. IMF 때. 왜냐, 이회창 입장에서는 IMF가 온다는 건 눈에 안 보여요. 금융개혁 입법을 하면 여당이 표를 잃는다 이거야. 금융계 밥그릇 다 건드리니까. 그래서 금융개혁 입법을 이회창과 최병렬 쪽에서 비토놨죠. 그러니까 IMF는 구제금융을 안 줬죠. 그래서 IMF 간 거예요. 국가부도 사태.